안녕하세요. 각도 높이 조절이 가능한 티비 거치 스탠드를 가지고 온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. 그런데 문제는 저희 집 티비가 이천구 년식의 삼십이 인치, 무거워도 너무 무겁고 기본적으로 티비와 연결되는 파츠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확장 어댑터가 필수였습니다. 혹시나 연결하실 때 결합 나사홈 길이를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은 같아요. 오래된 티비를 어떻게 해서든 스마트한 느낌으로 사용하려면 어쩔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확장 어댑터 필수 구매고요. 와셔와 스프링 와셔, 그 다음에 볼트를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체결을 해주시고요. 결합 모양 같은 경우는 이제 예시는 보여드리겠지만 여러분의 티비 모습과, 그러니까 티비 결합되는 모습에 맞는 형태로 마지막으로 체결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너무 오래된 티비다 보니까 기본으로 제공해주신 나사가 맞지 않았어요. 그래서 볼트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백 원밖에 들진 않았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십자 형태는 아니라서 십자 형태를 따로 구매를 하게 되면 한 봉투채로 약 만 원 전후대로 구매를 해야 된대요. 하지만 이렇게 각이진 형태로 구매하시게 되면 그래도 한 이백 원 정도에서 해결이 가능하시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조립하기 전에 이불을 깔아두고 티비를 좀 마주보게 해서 액정에 좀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한 다음에요. 너무 오래된 티비다 보니까 요런 게 있습니다. 요거 좀 떼내줄게요. 저희 집 티비는 X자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각선으로 일 차적으로 조여준 다음에 나머지를 좀 힘있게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마 스탠드 조립은 좀 쉬울 것 같습니다. 보시게 되면 바퀴 일단 좀 뭔가 좀 고급지는데 요거 잘 굴러가는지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요. 육각 렌치를 이용을 해서 결합을 하게 됩니다. 결합은 이건 그나마 제일 간단한 것 같아요. 다만 스탠드 기둥에서 이제 전선 빠져나가는 부분 있잖아요. 그쪽 방향 확인하시면서 마지막에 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각 티비마다 이제 전선 배치도가 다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티비 전선 배치가 나가고 빠져가는 방향을 고려하셔서 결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전부 다 오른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오른쪽을 열어두는 걸로. 정말 마지막이 마지막으로 전선 결합하기 전에 어느 정도 작동이 잘 이루어지는지 관절 부위 확인 정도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행히 뭐 소음도 안 나는 것 같아요. 밀고 다닐 때 좀 저렴한 바퀴 쓰면 좀 소음도 많이 나고 할 수 있잖아요.
혹시나 저처럼 십삼 년 전 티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높이를 너무 높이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 괜찮긴 한데 조금 흔들거리긴 하거든요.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요즘 티비에 맞는 스탠드로 나온 건데 제가 지금 억지로 지금 꼽아 놓은 거잖아요. 대신에 이제 뭐 무게를 좀 조절해서 뭐 받침대 주변에 뭐 놓는다든지 그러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삼탠바이미나 룸앤티비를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어렵게 작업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덕분에 공간을 최소화하면서 활용을 좀 최대화하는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다행히 각도 조절도 마음껏 가능해졌고요. 만약에 작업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저처럼 너무 오래된 티비는 되도록이면 비추천, 하지만 요즘 티비라면 적극 추천도 드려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. 네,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